자, 줄 악재에 흔들린 테슬라라고 하면서 이 에코프로비엠 등 2차전지가 휘청이라는 뉴스들이 지금 보도가 되고 있어요. 온갖 FUD들과 그리고 온갖 부정적인 뉴스들이 보도가 되고 있는데, 그로 인해서 2차전지 시장이 정말 끝난 것이 아니냐고 걱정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데, 이번 시간에는 다시 한번 여러분들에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reminding을 좀 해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본 영상 시작에 앞서서 소통방 참여 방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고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에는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만 입력해 주셔서 신청을 남겨주시면 저의 단타 종목들과 에코프로비엠 실시간 이슈들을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에코프로비엠 3월 6일자 기준으로 시가는 25만 1,500원, 고가는 25만 7,000원, 저가는 24만 9,000원, 종가는 현재 25만원에서 계속해서 왔다 갔다 하고 있고요. 전일 대비 등락률 같은 경우는 2% 정도 하락을 하고 있는데 거래량은 저조한 편이고요. 자, 수급적인 면을 보게 되면 개인 투자자분들이 꽤 많은 물량을 샀습니다. 자, 기관이랑 외인, 외국계 프로그램 물량들 다 누가 받았다? 개인이 받았다. 근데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라고 봅니다. 최근에 4영업일 동안 계속해서 물량을 털리는 모습들을 보였는데 전일 이렇게 많은 물량을 담았다는 것은 저는 굉장히 긍정적이다 이렇게 보는 관점인데, 그도 그럴 것이 이 에코프로비엠의 전망이 밝기 때문이에요. 현재 환경오염 문제로 중국 이춘시 일부 리튬 기업들이 공장 가동이 중단될 것이라는 소식에 리튬이 반등세를 보여주고 있고요. 에코프로비엠 코스피 이전 상장 추진이 본격적으로 시작이 되고 있고, 그리고 현재 2차전지 ETF 순자산 2천억을 돌파하면서 엄청난 활기를 띠고 있고, 또한 미국 대선에서 트럼프가 승리하더라도 IRA 전면 부정은 어렵다는 소식이 들려오고 있고, 그리고 세계 최대 리튬 생산 앨버말 CEO가 올해 리튬 가격 추가 하락 없을 것이라고 전망을 했고, 메리츠 증권에서 최선호주로 이 에코프로비엠을 제시하고 리포트를 발표했으며, 많은 전문가들과 삼성까지도 올해 전기차 시장이 상저하고 전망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는데, 그로 인해서 뭐 신용 등급까지도 상향이 되고 그렇게 해서 좀 좋은 소식도 굉장히 많이 들리고 있는 관점이에요 현재. 그리고 연기금은 어때요? 계속해서 물량을 쓸어 담고 있잖아요. 왜 쓸어 담겠습니까? 현재 삼성과 금양 같은 경우도 본격적으로 투자를 하면서 배터리 개발에 박차를 가기 시작을 했고, GM과 주가를 올리고 있는 큰 손들, 즉 세력들의 활발한 움직임으로 전기차 시장이 조금씩 활기를 찾고 있고, 그로 인해서 현재 리튬까지도 저점을 잘 다지면서 상승기를 보고 있다. 계속해서 2월달, 3월달부터 반등을 시작을 했다라고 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시장이 폭등이 나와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그 폭등이 나와주면 누가 가장 수혜를 많이 받아요? 바로 이 에코프로비엠이라는 겁니다. 왜냐? 대장주니까. 그래서 저는 계속해서 지금 굉장히 잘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팔아야 될 때가 아니고요. 우리는 오히려 이렇게 사야 될 때입니다. 이걸 계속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자, 뉴스를 보게 되시면 줄 악재에 흔들린 테슬라, 에코프로비엠 등 2차전지가 휘청거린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웃겨요, 참. 굉장히 웃깁니다. 그쵸? 자극적이죠?
테슬라의 독일 기가팩토리 인근 변전소에서 방화로 의심되는 화재로 전력 공급이 중단되면서 생산을 멈췄다는 소식이 들리면서 투심이 저하되기 시작을 했는데, 로이터 등에 따르면 이제 독일 베를린 인근 그린하이드에 있는 테슬라 기가팩토리 책임자는 공장에 며칠간 전력 공급이 되지 않을 가능성이 높아서 이번 주 내에서 생산 재개가 어려울 것으로 보인다고 밝혔어요. 엎친 데 덮친 격으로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지난달 중국 공장 출하량이 1년 전보다 큰 폭으로 줄어든 것이 발표가 되면서 더욱더 불을 붙이게 되었고, 테슬라 주가가 장중 6% 넘게 떨어졌었는데, 블룸버그 통신이 중국 승용차 시장 정부 연서회의 예비 데이터를 토대로 보도한 내용에 따르면 테슬라는 지난 2월 중국 공장에서 6만 365대를 출하해서 2022년 12월 이후 1년여 만에 가장 낮은 실적을 기록했다라고 합니다. 지난 1월보다는 16% 그리고 지난해 2월보다는 19% 각각 감소한 수치인데, 중국에서는 이제 통상 춘제 연휴를 낀 달에 자동차 판매가 부진한 경향이 있지만 지난달 출하량이 큰 폭으로 줄어든 것은 중국 전기차 시장의 성장세가 둔화하는 양상을 보여준다라고 블룸버그는 이제 짚었어요. 테슬라는 중국에서 판매를 늘리기 위해 보험 보조금과 우대 할부 프로그램 등 여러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지만 비야디 같은 현지 경쟁사들의 압박 또한 거세지고 있어서 고전을 면치 못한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데, 비야디 역시 지난 2월 판매량은 12만 2,311대로 작년 동월 19만 3,655대보다 37%가 감소를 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이거는 다 알잖아요. 이미 어려운 시장이었어요. 이미 1년 동안 계속해서 리튬 가격이 하락하기도 했었고, 이미 어려운 시장에서도 저는 오히려 지금 잘 버티고 있다고 사실 생각을 하거든요. 자, 그렇다 보니까 한국 배터리 산업회는 세계 배터리 포럼 발족을 위해 한국, 미국, 유럽, 일본 배터리 협회 간 MOU를 체결하고 한국 배터리 산업협회가 주관 기관으로 제1차 포럼을 처음으로 개최를 했어요. 근데 여기서 재밌는 건 뭐예요? 한국, 미국, 유럽, 일본은 있는데 정작 중국은 없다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중국에서 사오는 여러 가지 원자재와 배터리 공급망을 배제를 하고 공동의 노력을 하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이 WBF를 발족을 한 거다. 근데 이게 에코프로와 에코프로 BM에게는 굉장히 중대한 이슈인데, 왜 중대하냐면 지난 2월 7일자 기사인데 유럽 리사이클 조인트 벤처 설립을 했고 아프리카 리튬 광산 투자를 검토한다. 에코프로 컨퍼런스 콜에서 이제 이런 얘기를 했었는데, 내용을 좀 더 말씀드리자면 미국 인플레이션 감축법 해외 우려 집단 대응을 위해서 유럽 내 리사이클 합작법인 설립을 추진할 계획이다. IRA 적격 광물 수급도 확대를 하고 비해외 우려 집단 국가 대상 원재료 사업을 확대하기 위해서 호주 리튬 기업과의 협업을 추진하고 아프리카 리튬 광산 투자도 검토할 예정이다라고 해요. 근데 인도네시아 대상 리케 사업 확대도 추진을 한다라고 했어요. 자, 그럼 여기서 아프리카 리튬 확보하기 위해서 실제로 움직이고 있느냐가 중요한데, 실제로 움직이고 있다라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거죠. 그렇다 보면은 곧 이슈가 부각이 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자, 그래서 지금 한국자원정보서비스 홈페이지에서 최근 리튬 흐름 지표를 보게 되시면 4차 산업 핵심 광물 해가지고 리튬 나와 있죠. 자, 2024년 1월 달부터 어땠어요? 계속해서 하락을 하다가 저점을 다지면서 횡보하는 모습 보여주다가 정확히 2월부터 지금 반등을 하기 시작했어요. 현재까지도 계속해서 뭐하고 있다? 반등이 되고 있다. 이젠 여러분들 더 떨어질 때보다는 올라갈 일만 남았다라는 거예요. 이제 더 떨어질 것도 없습니다. 너무 많이 떨어지고 고점 대비 80%가 떨어졌잖아요. 이제 올라갈 일만 남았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배터리 시장이 전체적으로 이제 반등이 시작될 것이고 반등이 시작될 때 전초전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지금 리튬 관련주들도 급등을 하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고요. 최근에 삼성 SDI가 꿈의 배터리로 불리는 전고체 배터리 개발에 가장 앞장서면서 지난 4분기 고객에게 전고체 배터리 샘플이 제공이 되었다고 합니다. 그로 인해서 배터리 제품이 P6도 올해 1월부터 양산에 돌입해서 미래 수요를 위한 증설도 차질 없이 준비하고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세계 최대 리튬 생산 앨버말 CEO도 올해 리튬 가격 추가 하락 없을 것이라고 얘기했잖아요. 이미 선을 박았습니다. 자, 그렇다 보니까 리튬이 바닥을 찍고 반등하는 모습 보여주기 시작하니까 많은 언론들도 리튬 바닥론을 보도를 하기 시작을 했고, 이렇게 바닥 찍은 리캠, 뭐 리튬 가격 반등세 보인다. 그리고 뭐 수출 회복, 바닥 다진 리튬 값, 양극재 반등 가능성, 꿈틀이라는 뉴스들도 보도를 하기 시작을 했고, 그리고 또 재밌는 거, 세계 최고의 자동차 기업 BMW는 리튬 가격이 바닥이라는 걸 인지하고 세계 최대 리튬 기업 앨버말과 수산화 리튬 공급 계약을 선제적으로 체결하는 모습도 보여주고 있고요. 자, 그리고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장단기 신용 등급이 동시에 상향이 됐잖아요. 그래서 이번 조치로 에코프로와 에코프로비엠의 향후 자금 조달 과정에서도 굉장히 이자 비용을 절감할 수 있을 것으로 좀 기대가 되고 있고, 자, 저희 연기금은 어때요? 외국인이 저 PBR 1배 미만에 저평가된 대형주를 사들이고 있는 사이에 연기금은 계속해서 2차전지 러브콜을 이어가고 있는 중이에요. 자, 그래서 이렇게까지 세력이 흔드는 이유 중에 하나가 사실 이거예요, 여러분들. 이게 가장 큰 이유예요. 상장 폐지 승인을 위한 의안 상정 결정. 사실 이것 때문에 이렇게 많이 흔드는 건데, 자, 결국엔 이 말이잖아요. 유가증권시장 상장이라는 말인데, 쉽게 말하면은 유가증권시장 상장, 즉 기존 코스닥에서 코스피로 간다라는 거예요. 자, 누가 봐도 여러분들 이 에코프로비엠 충분히 코스피 갈 거라고 다들 예상하고 있잖아요. 그러면 코스피로 가게 되면 당연히 공매도 힘들어지고, 그렇게 되면 주가가 어떻게 해요? 당연히 우상향할 수밖에 없겠죠. 그거 누구나도 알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싼 값에 살려고 지금 세력들이 계속해서 누르고 있는 거예요. 주가를 조금이라도 싸게 살려고. 어차피 올라갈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자, 3월 26일 날 하자 진행되잖아요. 뭐를? 유가증권시장본부의 상장 승인 조건부로 코스닥 상장 폐지 및 유가증권시장 상장 진행 예정이라 나와 있잖아요. 자, 그러면 적어도 3월 25일까지는 흔들 수밖에 없어요. 계속해서 세력들이. 왜냐? 저가 매집을 해야 되니까. 그리고 3월 26일 날 발표가 되고 나서, 그러고 나서 그 다음날쯤에 아마 급등시킬 가능성이 커요. 시간 외에서 급등을 시킨다든지. 그렇기 때문에 우린 이런 거에 흔들릴 필요가 없이 계속해서 우린 떨어지면 매집, 떨어지면 매집을 해야 된다는 걸 계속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리고 걱정할 필요가 없다라는 것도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자, 그래서 에코프로비엠 관련되어서 실시간으로 정보를 전달받을 수 있는 단톡방도 운영 중에 있으니까 들어오셔서 실시간 정보들과 관점들 그리고 궁금한 게 있으시면 편하게 물어보시면 되겠고요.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한 발 앞서서 좋은 구간에서 매일같이 단타 종목들도 매수 추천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추천드리는 종목마다 수익이 굉장히 잘 나서 많은 분들께서 굉장히 만족하고 계시고 특히 구독자님께서도 굉장히 만족하고 계세요. 요즘에는 월급보다 이 주식 수익이 더 높다 그러면서 감사하다라고 말씀해 주셨고, 그래서 아직도 혜택을 받지 못하신 많은 시청자분들께서도 함께 참여하셔서 많은 혜택들을 무료로 누리시기를 추천드리겠습니다. 소통방 참여 방법은 간단합니다. 댓글에는 링크 클릭하시고 성함 연락처만 입력해 주셔서 신청 남겨주시면 저희 단타 종목들과 에코프로비엠 실시간 이슈들을 유튜브보다 더 빠르게 받아볼 수 있으니까 많은 신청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에코프로비엠 차트를 보게 되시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렸죠. 자, 25만원짜리가 굉장히 지지라인이 강한 자리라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지금 실제로도 지금 25만원짜리를 아주 강하게 치열하게 지지를 하고 있어요. 도지 캔들까지 띄우면서. 지금 뭐 전 고점 구간인 여기 27만 3천원 구간을 결국 뚫지 못하고 조정이 나오기 시작했는데, 만약에 25만원짜리를 지키게 된다면 당분간은 여기서 박스권을 이룰 가능성이 큽니다. 이렇게 오히려 박스권만 만들어도 좋아요. 왜냐? 계속해서 25만원 위에 있는 거니까. 그렇다 보면은 결국에는 한 번 더 또 호재가 터지기 시작하면은 강하게 수급이 들어오면서 30만원까지 충분히 한 방에 다이렉트로 올라갈 가능성이 큽니다. 근데 만약에 25만원짜리가 뚫리게 된다면 23만원짜리에서 충분히 20만원짜리까지도 다시 한번 열려있다라 보시면 돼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지금 우리가 매수를 해야 될 타이밍, 기존에 가지고 계신 분들은 계속 가지고 계시고 기존에 이제 신규 집자분들은 여기서 매수하기보다는 만약에 이제 23만원짜리까지 떨어진다라면 여기서부터 1차 매수 25% 물량 가져가고 2차 매수도 25%, 3차 50% 물량 이렇게 물량을 채워가면 된다. 근데 만약 여기까지 안 떨어지고 여기서 올라간다 그러면 이건 내 건 아닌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어차피 이슈 살아있고 싱싱한 재료 살아있잖아요. 그러니까 결론적으로는 우상향을 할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근데 세력이 아직 매집을 다 못했기 때문에 계속해서 물량을 저점 매집하려고 계속 흔들어 대는 거다. 그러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없다라고 이 말씀을 드리고 싶은 겁니다.